또는 다음 주부터 본게임이 시작될 텐데 그 본게임이 좀 위로의 움직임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하게 되네요.
대표님, 와서 계세요.
라이씨 왔어요. <laughs> 뭐하고 계시냐면 피곤하네요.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선물 옵션 매매도 한다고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 선물 옵션은 투기인데 저는 강연할 때도 말씀드리지만 투자와 매매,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하는 걸 좋아하고요. 투기, 도박은 저기 카지노 가서 하는 거죠. 디즈니 플러스 가입했습니다. 최민식님의 그 카지노 유튜브 짤로만 보다가 풀로 좀 드라마를 보고 싶어갖고 오늘 하는 날이네요, 수요일. 어쨌든 카지노에서 하는 게 도박이고요. 우리가 어떤 투자 대상에 대해서 중장기적으로 가치 변화를 추구하는 게 투자, 단기적으로 가격의 변동에서 수익을 내고 싶은 게 매매. 그래서 선물 옵션 매매를 오랫동안 해왔고요. 선물 옵션 매매반에 들어오신 분들은 인증샷도 카페에 여러 번 올리셨는데 다 아십니다. 제가 제 실력을 많이 보여드려서. 근데 이제 이번 주가 옵션 만기일 주간이에요. 바로 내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좀 변동성, 위로의 변동성. 우리가 변동성 하면 마치 뭐 떨어질 때만 변동성이 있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변동성은 현재의 평균값에서 위로 또는 아래로서의 큰 폭의 움직임이 나오는 걸 변동성이라고 하니까 상승 쪽으로도 또 크게 오르는 건 변동성이죠. 그래서 이번 주, 지난주 목요일부터 어제까지도 상승 변동성이 크게 나면서 굉장히 막 매매를 막 어지럽게 해서 조금 힘드네요. 이게 확실히 예전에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외환 트레이더들 정말 30 넘어가면 힘들어서 못하고 20대 애들이 날아다닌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게임이 그렇죠. 우리가 이제 저 때만 해도 뭐 스타크래프트 이렇게 막 임요환, 홍진호 이런 분들이 날렸었지만 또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또 다시 후배들이 올라오는 거고, 또 최근에는 페이커 뭐 그 분이 굉장히 이제 세계적인 스타죠. 근데 또 그분도 언젠가는 또 은퇴를 하겠죠. 그래서 굉장히 빨리 빠른 판단, 그래서 매매는 빠른 판단이 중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시작부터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 중에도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빨리빨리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뭐 일요일날 연구하고 월요일날 사서 한 달 갖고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순간순간이 판단이기 때문에 빠르게 판단하고, 또 판단으로 끝나서도 안 돼요. 빠르게 판단하고 빠르게 행동하고, 그게 매매의 철칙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년 이상 매매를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빨리 같은 성격도 있어요. 그래서 뭐든지 빨리 결정하고 빨리 행동하고 빨리 또 피드백을 갖고서 잘 안 되면 또 수정하고 이런 게 굉장히 몸에 배겨 있어요. 아마 저랑 같이 일하는 분들도 그런 거 다 공감하실 텐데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가 선물 옵션 만기 주간이고 좀 빠르게 움직이는 변동성이 큰 주간이라서 약간 피곤하네요. 아, 그리고 맞아. 어제 제가 미래소년 코난 이야기 하면서 제 딴에는 제 나이 때는 많이 알고 또 뭐 라이씨 나이는 잘 모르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마도 우리 유튜브의 주 시청 연령대가 한 40대 중심으로 해서 50대 또는 그 다음에 30대 이렇게 퍼져 있어갖고 라이씨 정도의 나이면 우리 구독자 중에서 진짜 어린 편이거든요. <laughs> 제가 이렇게 옵션반이나 평생회원반하고 이렇게 식사 가끔 할 때 보면 정말 30대 초반이 오는 경우는 뭐 한 50분 중에 한두 분? 한 30대 후반은 그래도 후반부터는 좀 있는데, 그래서 아마도 명탐정 코난 세대가 아니어서 그런지 미래소년 코난 세대라고 해주신 분이 훨씬 많았고요. 그렇게 좀 제가 다 읽어봤습니다. 제가 뱉은 말이라서. 그래서 한 열 몇 분 정도 이렇게 선정을 했으니까 뭐 라이씨가 댓글 다는 거에 이렇게 링크로 적어주시면 저희 다이어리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이어리는 원래 연초에 또는 연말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지난달에 12월 중순쯤 이렇게 만든 다이어리들을 지금 회원님들하고 다 이렇게 발송을 하고 남아있는 게 한 20, 30부 있다 하더라고요. 그 중에 열 몇 분 지금 선정하고 나머지 한 10권 남을 텐데 또 그 10권은 나중에 또 뭐 이번 주나 해서 한 번 더 이벤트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바로 시작할 건데요. 거래소 지수는 0.35% 올랐고요. 코스닥 지수는 1.97, 거래소와 코스닥이 완전히 움직임이 달랐고, 그 이면에는 결국은 내일 옵션 만기일이 다가와서 약간 좀 눌리는 느낌 같은 거 받았습니다. 코스닥은 그 눌림이 없어서 그냥 빵 치고 올라가면서 1.97이 올라갔고, 거래소는 음선으로 계속 눌려있는 느낌. 그래서 0.35 오르긴 올랐지만, 이게 좀 웃긴 게 어제도 조금이라도 오르긴 올랐지만 윗꼬리로 얻어맞았고, 오늘도 오르긴 올랐지만 음선으로 얻어맞았고 해서 어제 오늘의 조정이 아마도 내일 옵션 만기일 때문일 확률도 있고, 그렇다면 또는 CPI 발표 때문일 수도 있고, 그렇다면 내일 이후 옵션 만기일 이후 또는 다음 주부터 본게임이 시작될 텐데 그 본게임이 좀 위로의 움직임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하게 되네요. 지수는 위기 상황은 좀 지났고 나쁘지 않은 조정 정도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형주 움직임 보면 오늘 시가총액 top 10, top 10위까지가 다 올랐어요. 삼성전자부터 셀트리온까지. 그 중에서 삼성 SDI 또는 카카오가 한 2% 가까운 상승률이 나왔고요. 코스피 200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코스피 200에서 좀 많이 빠진 쪽은 최근에 좀 움직임 좀 좋았네요 했던, 제가 예전에 대중주라는 표현을 썼었는데요. 제가 젊었을 때 주식할 때 은행주, 증권주, 건설주가 대중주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좀 걔네들이 좋아서 과거의 대중주들의 움직임이 좋네요 했는데 오늘 마이너스 쪽이 건설주, 은행주, 증권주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리츠증권, 키움증권 또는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또는 대우건설, 현대건설, 건설주, 증권주, 은행주들이 오늘 좀 많이 빠졌고요. 반면에 뭐 좀 플러스 낸 쪽은 방산주가 좀 압도적이었습니다. 방산주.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8% 상승을 했고요. 한국항공우주도 3% 상승, LIG넥스원도 2.5% 상승을 했습니다. 방산주 다음으로는 태양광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좋았어요. 또는 풍력 관련주도, 에너지 관련주죠. 그래서 한화솔루션이 6%가 올랐고요. CS윈드가 2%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들 중에서 방산주의 대장주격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차트를 또 안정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 방산주, 다시 보자 방산주 그런 관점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상승률도 제일 높았고 대형주니까 이렇게 이름을 올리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거래대금 상위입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는 오늘 삼성전자가 한 7천억 정도 거래되고, 보합권 그래도 6만원을 어제도 아까 지수랑 똑같아요. 삼성전자 어제도 윗꼬리만 얻어맞았지만 6만원 지켰고, 오늘도 음선 얻어맞았지만 6만원 지켰습니다. 자, 그 다음 코콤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코콤은 상한가 나는데요. 코콤은 아시죠? 라이씨도 어렸을 때부터 배웠잖아.
곰? 콩?
코코코코코콩! 안 웃겨?
아, 웃겨요.
자, 코코코코코콩! 코콤이 상한가입니다. 코콤은 뭐냐면 약간 드론 관련주예요. 그래서 우리 드론 하면 지금 작년 연말 연초부터 생각나는 거 있죠? 북한에서 무인 정찰기가 막 떠다녔는데 뭐 어디 용산을 지났네 안 지났네 뭐 며칠 있다 뉴스 나오고, 그래서 대통령께서 드론 부대를 창설하라, 또는 그 북한의 드론 무인 정찰기를 잘 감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라. 근데 그 관련주예요. 그래서 그 재료가 나왔던 작년 연말에 움직였다가 쉬었다가 오늘 다시 한번 재차 상한가. 오늘 방산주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좋았으니까 이제 중소형주인 코콤은 상한가까지 올라갔던 거고요. 한화솔루션 아까 말씀드렸죠. 태양광 관련주 또는 에너지 관련주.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뭐 시가총액 상위에 넣는다면 한화솔루션은 거래대금 쪽에서 넣으면 돼요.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 한화솔루션은 에너지 관련주, 특히 태양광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보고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에서는 JST나 뭐 코콤, 한국테크놀로지 상한가 5개가 갔는데요. 요쪽 top 30까지 보면 한 8, 9%. 그래서 오늘 뭐 개별 종목 상승률이 대단하다는 아니지만 나쁘진 않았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고요. top 30에서 그래도 시총이 좀 제일 큰 게 디어유예요. 그래서 디어유를 이름 올려주면 될 것 같고요. 디어유도 아시죠? 코코코콤처럼 디어유도 알잖아.
디어유?
아유, 대여, 기어유?
디어유?
맞아요? 디어유? 이거 충청도, <laughs> 충청도 사투리. 아니에요? 디어유. 이거는 라이씨가 아마 우리 회사에 지금 온 지 언제부터였지? 몇 월 정도? 세 달 됐나? 세 달?
9월 1일, 9월.
9월. 9월 초였죠. 라이씨가 오고 나서부터 디어유는 아마 내 기억이 처음인데, 그 전에 뭐 한 7, 8월쯤에는 디어유를 몇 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미 한번 했던 떼진한 개그입니다. 디어유? 아, 뜨거워! 디어유! 조심해요, 불! 그렇습니다. 갑자기 저 이제 뭐 말하다가 계속 연상법을 생각나니까, 어린아이들한테 그거 아시죠? 아이들 다 키워보셨겠지만 아이들한테 뭐 뜨거운 물이 뜨겁다라고 백날 설명해봐야 아이들은 가깝게 갑니다. 그런데 한 번 뒤면 절대 근처까지 안 가죠. 그래서 현명한 부모라면 손에 화상을 입지 않을 정도로 약간 뜨거운 물을 준비하고, 야, 만져봐 만져봐 하면 돼요. 그럼 애들은 한 번 만지면 절대 뜨거운 거에 손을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로만 들을 때는 뜨거운지 모르죠. 주식시장도 그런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서 책으로 공부하고 뭐 누가 뭐 강의 듣건 자기가 경험해봐야 돼. 그래서 저는 모의 투자보다는 실전 투자가 100배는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실전 투자를 하면서도 내 돈으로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책임지고, 마치 뜨거운 거에 손대면 아프다는 걸 대봐야 아는 것처럼. 디어유? 안 웃겨? 아하하. 그래요. 그래서 상승률에서는 뭐 한 8천억짜리 디어유가 오늘 개별 자료가 나왔어요. 사실은 디어유는. 그래서 그렇게 하나 말씀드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좀 눈에 띄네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6%짜리인데 태양광 관련주는 한화솔루션이 대장주, 따라가는 종목 현대에너지솔루션을 말씀드리고, 뭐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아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늘 8% 올랐다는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선물 옵션 만기일 전일이었는데 왠지 코스닥은 강한데 거래소는 좀 늘려 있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 옵션 만기일 지나고 또 CPI 지수 발표 지나고 하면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원래 가던 윗방향으로 가든지 조정을 가든지, 뭔가 지금은 좀 엉거주춤 자세예요. CPI 발표랑 옵션 만기일을 앞두고 엉거주춤 자세인데 끝나고 제갈 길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 오늘 업종으로는 방산 그리고 에너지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좋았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지인이 집을 팔았는데 양도세 폭탄을 맞았.
밸런스 택스 있잖아.
월급 받은 걸로 주식 투자 배우고 싶은데요.
뭐 어쩌라고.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있잖아.
재무설계 좀 받고 싶은데요.
밸런스 에셋 있잖아.
친구가 구독자인데 종목 추천해주시는 거 영상이나 자료 좀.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하면 돼.
대표님, 저 하는 일에 비해 월급이
잠깐만. 라이씨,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엥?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10시 기준 장중시황입니다. 현재 거래소 지수는 플러스 0.4%, 코스닥 지수는 플러스 1.57%로 양시장 약간 엇갈린 지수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라서 거래소가 조금 더 눌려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래소는 눌려있는 음선, 코스닥은 몸통 있는 양선으로 격차가 조금 벌어져 있는 상태네요. 거래소 차트 연말 연초 위기는 벗어난 상황으로 2300 이상에서 잘 버티길 바라고 싶네요. 거래소 대형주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이렇다 할 주도 업종은 보이지 않습니다. 방산, 중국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인 가운데 금융주와 건설주 조정하는 하루입니다. 반면 코스닥의 경우 1조 이상 거의 전 종목이 상승하고 있을 만큼 강한데요. 그중 제약바이오주와 반도체 소부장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상한가 두 종목 나오고 있지만 대형주의 움직임과 같이 강한 주도 업종, 주도 테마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개별 재료에 급상승하는 디어유, 태양광 관련주인 현대에너지솔루션 등이 상승률 상위 중 시총이 그나마 5천억 이상일 뿐 대부분 500, 1000억인 초소형주들의 각계 전투가 나오고 있네요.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거래소 조정, 코스닥 상대적 강세, 모두의 성공투자 파이팅!